요즘 너무 무기력하고 다 귀찮으신가요? 움직이는 것도 사람을 만나는 것도 다 싫으신가요? 이런 생각 들어서 이 영상 클릭하셨다면 정말 잘 오셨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우울증을 겪어보고 또 상담해보면서 알게 된 우울할 때 자주 나타나는 생활 패턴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내가 그동안 왜 이렇게 지쳤는지, 왜 이렇게 몸이 말을 안 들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러면 지금처럼 답답하고 막막한 마음도 정리가 되실 겁니다. 앞으로 어떻게 하면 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에 대한 해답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공황극복멘토 조르바입니다. 우울감은 행동으로 드러납니다. 우울은 단순히 기분이 가라앉는 상태가 아닙니다. 우리의 생활 패턴에 아주 조용하게, 하지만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눈에 띄지 않게 천천히 변해서 눈치를 채지 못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우울은 우리의 수면, 식사, 움직임, 사람과의 관계, 생각을 변화시킵니다. 우울증이 있는 사람들은 어떤 생활 패턴을 보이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수면 패턴의 변화입니다. 수면의 패턴이 아예 무너져 버립니다. 밤인데 잠이 안 와서 밤새 뒤척입니다. 새벽까지 핸드폰을 하다가 겨우 잠듭니다. 늦게 잤으니 당연히 아침에 일어나는 게 힘들겠죠. 그래서 아침에 잠들고 또 오후 늦게 일어나기도 합니다. 늦게 일어나면 낮에 충분히 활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또 밤에 잠들기가 힘듭니다. 또다시 밤에 자기 힘들고 늦게 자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우울증을 겪는 분들은 대부분 낮과 밤이 바뀌어 있습니다. 수면 패턴의 변화 중 또 다른 형태로 하루 종일 잠만 자는 분들도 있습니다. 일어나서 딱히 무엇을 해야 할 의욕이 없기 때문에 그냥 누워서 잠을 자는 것을 택하는 경우가 그렇습니다. 이렇게 우울증이 있으면 수면 리듬이 완전히 깨져버립니다. 수면의 리듬이 깨지면 호르몬의 리듬도 깨지고 신체의 리듬 자체도 모두 깨져버립니다. 두 번째는 식사 습관이 변합니다. 우울증을 가진 분들은 식사 습관의 형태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음식 자체를 거부하고 흥미를 느끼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지치고 에너지가 없어서 밥 먹는 것조차도 귀찮게 느껴지는 거죠. 입맛이 없어서 끼니를 거르거나 과자 같은 형태로 대충 끼니를 때웁니다. 살이 많이 빠지고 영양을 제대로 보충하지 못해서 에너지를 더 얻지 못합니다. 평소에 체중보다 5kg 이상, 많게는 10kg 이상도 빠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반대의 경우는 먹는 것으로 감정을 채우려는 폭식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특히 자극적인 음식이나 단 음식을 찾아 먹습니다. 움직임은 줄어들고 폭식을 하게 되니 자연스레 체중이 늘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먹는 것 이외에는 즐거움이 없기 때문에 먹는 것으로 마음의 허기를 채우려 합니다. 우울은 이렇게 우리의 몸과 마음을 연결하는 끈을 느슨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세 번째 변화는 움직임의 감소입니다. 대부분의 우울증을 가지신 분들은 하루 종일 침대에만 있고 싶어합니다. 스스로 생활 반경을 침대나 집 안으로 제한합니다. 외출하는 것 자체에도 의욕이 없어서 약속도 잡지 않습니다. 직장인분들은 퇴근하면 겨우 옷만 벗고 침대에 눕습니다. 다른 곳에 사용할 에너지가 없습니다. 집에서는 씻는 것조차도 힘들고 버겁게 느껴집니다. 집을 정리한다거나 몸을 씻는 행위 자체가 귀찮기 때문에 주변 환경도 마음처럼 어지럽습니다. 우울감으로 인해 몸이 무거워지니까 몸을 씻는 것처럼 가벼운 일들도 큰 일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내가 너무 게으르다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게으름이 아니라 우울로 인한 에너지 저하입니다.
네 번째 변화는 대인관계입니다. 친구들이나 가족들에게 연락이 와도 답장하고 싶지 않습니다. 공감하시나요? 답장하면 또 말이 길어질 것 같고 괜히 귀찮게 감정을 소비하면서 에너지를 쓰고 싶지 않습니다. 전화를 받는 것도 부담스럽고 이미 정했던 약속도 미루거나 깨버립니다. 어차피 만나봤자 즐겁지도 않고 또 나가려고 씻고 준비하고 약속 장소까지 나가고 그런 것들이 다 버겁게 느껴지거든요. 그냥 집에서 조용히 침대에 누워 핸드폰만 보고 싶습니다. 그게 가장 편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혼자 있는 걸 택하게 되지만 사실 혼자가 편한 게 아니라 외로워도 버티는 상태에 가까워집니다. 다섯 번째 변화는 생각의 변화입니다. 생각의 흐름이 부정적으로 바뀝니다. 스스로를 바라보는 시각도 비관적으로 바뀝니다. 스스로를 자책하거나 한심하게 바라보기도 합니다. 딱히 변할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나는 잘하는 게 없어. 아무도 나를 이해 못해. 앞으로도 나아질 것 같지 않아. 이런 부정적인 생각들이 머릿속에 가득 차게 됩니다. 문제는 이런 생각들이 반복되면서 현실과는 다른 방향으로 왜곡되기 시작된다는 겁니다. 그럴수록 자책이 깊어지고 마음은 더 무거워지죠. 하지만 문제는 바뀌고 싶은 마음도 에너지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울증에 걸린 사람들이 보이는 패턴 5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혹시 지금 말한 것 중 3가지 이상이 나에게 해당된다면 지금 내 마음이 보내는 신호에 귀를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가장 먼저 자책부터 멈추세요. 왜 이러지 보다는 아, 내가 요즘 정말 많이 힘들었구나 생각해보세요. 그렇게 인정하는 것부터가 시작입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같은 시간에 일어나 보기, 햇빛 아래에 잠깐 산책하기, 하루 한 끼 따뜻한 밥 챙겨 먹기, 나는 괜찮아질 수 있다는 말을 하루에 한 번 나에게 해주기. 그렇게 정체된 삶에 다시 온기를 불어넣는 일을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우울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지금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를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그게 회복의 첫 걸음입니다. 제가 언급한 생활 패턴 5가지 중 3가지 이상이 해당되신다면 댓글에 있는 영상을 확인해보세요. 여러분의 오늘이 조금 더 가벼워지기를 바랍니다. 공황 극복 멘토 조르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